이곳에서도 인연이 닿은 영웅시대 친구와 얘기를 나누다 보면 복사판같이 서로 맞장구를 치고 있어요. 전 요즘 제 뇌 구조를 한번 생각해봐요. 영웅님 지분이 얼마나 될까 하고요. 아마도 상상 이상의 놀라운 결과가 나올 건 뻔한 일이겠죠. 어떨 땐 식구들한테도 미안키도 해요. 왜 이리 뭘 해도 영웅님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지 모르겠어요. 우리 영웅님 빛 같은 일곱 가지 무지개 색깔로도 모자라죠. 예쁘고 귀엽고 듬직했다가 어느 순간 잔망 떠는 어린아이 같다가 섹시미를 풍기질 않나 너무 속 깊은 의젓함에 우리가 따라갈 수조차 없는 지혜로움까지 겸비한 무궁무진한 매력에서 빠져나올 수 없음을 인지하게 됩니다. 또 요즘은 울컥 병에 걸렸어요. 영웅님 노래 아버지는 들을 때마다 울컥해지고 연애편지 역시 그렇고 수시로 이런 일 저런 일로 마음이 아련해집니다. 힐링맘님 주저리 주저리 말이 많았습니다. 이해하시고 광주 콘서트 제 몫 아니 저희 몫까지 누리고 오셔서 스포가 아닌 범위 내에서 썰 풀어주세요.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. 추신 영웅님 건강 기원합니다. 여기까지의 글은 미국에 거주하시는 리영님의 글입니다. 본인 허락도 없이 저 역시 감동하여 리뷰합니다. 뭐라 하시진 않을 거란 믿음 생각으로. 뇌 구조가 하나같이 똑같은 우리들. 영웅님을 좋아하기 시작했던 이 년 전 초창기엔 식구들 앞에서도 영웅님 이야기 자연스럽게 했고 먹혔지만 이젠 눈치 보여 못하는 상황. 아마도 현재 우리들 모습 닮아있을 듯 합니다. 오죽하면 마음 통하는 님들 한 번쯤 만나 실컷 썰 풀어야 한이 풀릴 듯 합니다. <laughs> 영웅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아끼는 우리 영웅시대님들은 하나같이 아니 한결같이 영원불멸의 그 사랑이 너무나 커 어디에 비유할 길이 없습니다. 미트 경연 때부터 마음으로 가슴으로 얻은 자식이라서 팬이 아니면 그 누구도 이해하지 못하는 오묘한 감정들, 천만 번 뒤돌아보아도 그 마음은 날이 갈수록 더욱 짙어만 갑니다. 아임 히어로 전국 콘서트가 한창인데 영웅님 영접하신 분들과 예매 못하신 분들의 희비 또한 무어라 표현하기 어렵습니다. 이 또한 우리들이 함께 위로하며 함께 축하하며 공유해야 할 너그러운 마음들로 채워야 할 것 같습니다. 언젠가는 어떠한 경로를 통하여 콘서트 장면을 시청하실 수 있을 거란 희망은 있으니 예매 못하셨어도 낙심하시지 마시길 바랍니다. 이상은 힐링맘이었습니다. 건행.